잘게 잘게. 좀 더. 치킨을 만들 거예요. 반죽을 먼저 만들 건데 이건 그냥 튀김가루예요. 후춧가루 많이, 이것도 좀 많이. 잘 섞고. 치킨 도시락이고 맞나?
치킨마요 바보야.
치킨 마요를 할 거고, 그리고 반죽을 하나 다시 더 할 건데 카레가루가 조금 들어갔어야 되고, 그리고 깨가 들어가요. 그러면 다른 곳에다가 다 해야겠네. 얘는 해동치킨. 카레가루 있어?
없다.
카레가루 없어?
그거 치킨 하려면 그거 다 쓰게?
어? 아니, 조금 써. 카레가루 아주 조금만. 잘 버무려 주세요. 얘는 한 손용.
머리도 질질 흘렸어요.
쏘리.
소스에 양파 다져 넣을까? 이렇게 하라고?
응.